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일 밤, 항저우 올림픽 스포츠센터의 마지막 조명이 천천히 꺼지던 그 순간, 배드민턴계는 조용하지만 분명한 전율을 느꼈다. 환호도 폭죽도 없었지만 그날은 하나의 선언이 내려진 날이었다. 세계 배드민턴 연맹 비더블유에프는 공식 에스엔에스에 단 네 단어를 올렸다. The best, the YOUNG GOAT. 배드민턴 역사에서 Greatest of all time이라는 표현은 극히 제한적으로 사용돼 왔다. 남자 단식에서는 린단, 리총웨이 같은 이름들이 전설로 남아있다. 하지만 스물세 살, 그것도 여전히 성장 중인 현역 선수에게 비더블유에프가 직접 GOAT라는 칭호를 붙인 사례는 사실상 전례가 없다. 그리고 그 이름의 주인공은 단 한 명이었다. 세계 랭킹 일 위 안세영, 이십삼 세 삼성생명. 그날 열린 대회는 BWF 월드투어 파이널스 이천이십오, 세계 최강자들만 초청되는 왕중왕전이다. 이 여자 단식 결승 상대는 세계 랭킹 이 위 중국의 왕즈이. 중국 팬들 사이에서는 이천십오 년 가장 강력한 카드로 불리던 선수였다. 결과는 이 대 일, 세트 스코어 이십일 대 십삼, 십팔 대 이십일, 그리고 마지막 세트 이십일 대 십. 특히 마지막 세트의 점수는 충격에 가까웠다. 왕즈이는 여러 차례 리듬을 완전히 잃었고 공격 타이밍조차 잡지 못하는 장면이 반복됐다. 경기 직후 중국 매체 시나스포츠는 이렇게 적었다. 안세영의 야망은 이미 여자 단식을 넘어섰다. 이런 위협감은 최전성기 남자 선수의 그림자를 닮았다. 중국 언론이 여자 단식 선수를 평가하며 남자 단식을 직접 언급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다. 중국은 배드민턴 패권을 상징하는 나라다. 그런 중국이 여자 단식이 아닌, 아닌 남자 단식의 기준을 꺼냈다는 것. 그 순간 시장은 이미 메시지를 이해했다. 안세영은 더 이상 여자부 여자부 안에서 비교할 대상이 없는 선수라는 뜻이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안세영은 총 백육십육 경기에서 칠십삼 승을 기록했다. 승률 구십사, 팔십 퍼센트. 이 수치가 얼마나 비정상적인지 비교해보자. 린단의 전성기 시즌 승률은 약 팔십삼에서 팔십구 퍼센트, 리총웨이는 약 팔십칠에서 구십이 퍼센트, 모모타 겐토의 전성기 역시 약 구십 퍼센트 수준이었다. 그리고 안세영은 팔십 퍼센트. 그것도 여자 단식에서 가장 다양한 전술, 체력, 패턴을 동시에 상대해야 하는 시대에 만들어낸 기록이다. 비더블유에프가 그녀를 young GOAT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이유다. 한 시즌 국제대회 십일 회 우승. 이 기록은 기존의 모모타 겐토가 보유하고 있던 역대 최다 우승 기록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치다. 그리고 그 옆에 이제 이십삼 세 한국인 선수 안세영의 이름이 적혔다. 더 놀라운 건 출전한 열다섯 개 월드투어 대회 중 열두 번이나 결승에 올랐고 그중 열한 번을 우승했다는 사실이다. 결승 무대에서조차 흔들리지 않는 결정력, 남녀를 통틀어도 가장 두드러지는 지점이다. 한 유럽 해설가는 중계 도중 이렇게 말했다. 결승에서 더 강해지는 선수. 지금 세계 배드민턴에서 안세영이 유일하다. 경기 후 인터뷰도 화제가 됐다. 안세영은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남자 단식 경기를 보면 감탄이 나온다. 저런 공을 나도 치고 싶다. 남자 선수 수준의 기술과 실력을 갖추고 싶다. 이 말은 단순한 포부가 아니다. 여자 단식의 기준 자체를 넘어서는 선언에 가깝다. 중국 매체들은 충격을 숨기지 않았다. 지금까지 여자 단식 선수들은 여자 최고를 목표로 삼았다. 하지만 안세영은 기준선을 남자 단식으로 옮겼다. 이 문장은 사실상 중국이 방법이 없다는 걸 인정한 것과 다름없었다. 그 이후 팬들 사이의 대화는 완전히 달라졌다. 안세영 대 쿨라, 안세영 대 악셀, 안세영 대 시위치. 이런 이벤트 매치가 열리면 어떻겠냐는 논쟁이 한국, 중국, 동남아 팬 커뮤니티를 가득 채웠다. 물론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성은 낮다. 하지만 이런 상상이 등장했다는 것 자체가 의미다. 여자 단식 안에서 더 이상 비교 대상을 찾을 수 없다는 사실을 스스로 증명한 셈이기 때문이다. 결승 삼 세트, 안세영은 왼쪽 허벅지를 만지며 몇 차례 얼굴을 찌푸렸다. 통증이 분명히 보였다. 그런데 스코어 십팔 대 십, 그 순간 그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다. 왕즈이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코스로 니어라인 스매시를 꽂아 넣었다. 속도, 각도, 타이밍, 모든 것이 완벽했다. 중계 카메라 감독은 그 장면에서 잠시 말을 잃었다고 전해진다. 저건 여자 단식에서 거의 볼 수 없는 스매시였다. 중국 팬들이 충격을 받은 이유는 사실 이 장면 하나만으로도 충분했다. 그리고 경기 직후 는 아주 짧은 문장을 남겼다. The best, the young GOAT. 현재 최고이며 아직 젊다. 즉, 더 성장할 것이라는 선언이다. GOAT라는 칭호는 보통 은퇴 후 전설을 정리할 때 붙는다. 현역에게도 쉽게 주어지지 않는다. 하지만 비더블유에프는 이 선수가 이미 역사 위에 서 있다고 선언했다. 안세영은 아직 스물세 살이다. 커리어는 절정에 도달하지도 않았다. 하지만 그녀는 이미 올림픽, 세계선수권, 아시안게임, 월드투어 파이널스 모든 무대의 정상을 경험했다. 그럼에도 멈추지 않는다. 안세영의 이름이 Young GOAT라는 단어와 함께 불린 그 직후 세계 배드민턴계는 잠시 숨을 고르는 듯 보였다. 하지만 그 정적은 하루도 차에 가지 않았다. 이번에는 미국발 분석이 또 하나의 파문을 일으켰다. 미국 스포츠 경제 분석 매체 에스비에이 스포츠 밸류 아메리카는 이천이십오 글로벌 스포츠 수익 분석 보고서에서 놀라운 문장을 남겼다. 만약 안세영이 미국인이었다면 그녀는 이천이십오 년 연간 스포츠 수입 일 위 선수였을 것이다. 이 문장은 단순한 가정이 아니라 철저히 숫자에 기반한 분석 결과였다. 에스비에이 분석 기준은 매우 냉정하고 미국적이었다. 광고 가치, 방송 중계권 기여도, 시장 파급력, SNS 브랜드 engagement, 그리고 경기력 기반 알오아이 지수. 이 모든 항목을 대입했을 때 안세영은 세계 탑 십 남녀 슈퍼스타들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수치를 기록했다. 보고서는 이렇게 적었다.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성장률을 보이는 선수는 안세영이다. 그녀의 브랜드 파워는 이미 메이저 스포츠 리그급이다. 구체적인 수치도 제시됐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SNS 도달량 증가율 백팔십사 퍼센트, 글로벌 검색량과 중계권 영향도 상승률 이백삼십 퍼센트, 아시아 광고 시장 선호도 비축구 종목 일 위. 보고서는 특히 한 문장을 강조했다. 이 패턴은 테니스의 오사카 나오미 초기 폭발력과 유사하지만 상승 속도는 그보다 빠르다. 그리고 그 이유로 세 가지를 꼽았다. 첫째, 미국식 스포츠 시장은 극단적인 승자 독식 구조다. 우승과 영향력, 기대치가 동시에 폭발하는 순간 광고와 방송, 스폰서가 한꺼번에 몰린다. 안세영처럼 시즌 승률 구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성적과 GOAT 평가를 동시에 받은 선수라면 단숨에 커머스 시장을 장악했을 것이라는 분석이다. 둘째, 미국은 서사가 있는 선수에게 투자한다. 스포츠 다큐, 브랜드 협업, 티비 광고까지. 특히 에스비에이는 안세영의 전신 부상과 재기 스토리를 넷플릭스가 가장 선호하는 서사라고 표현했다. 셋째, 배드민턴 자체가 미국에서는 블루오션이다. 만약 안세영이 미국 국적이었다면 그녀는 배드민턴 자체를 새로운 머니 스포츠로 만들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였다. 실제로 보고서는 안세영 한 명만으로도 미국 내 배드민턴 참여 인구가 세 배 이상 증가했을 것이라는 전망까지 담았다. 한국 스포츠 마케팅 기업 윈사이트의 내부 추정도 흥미롭다. 그들이 분석한 안세영의 이천이십오 년 예상 수익 구조는 이렇다. 대회 상금 약 백삼십만 달러, 국내 및 아시아 광고 수익 약 칠십억에서 구십억 원 규모, 글로벌 브랜드 협업 잠재 가치는 일억 달러, 일억 달러 이상. 특히 안세영의 경기 중계는 한국에서 대형 케이팝 컴백 방송과 유사한 시청률 스파이크를 보여줬다. 에스비에이는 이 수치를 근거로 이렇게 주장했다. 이런 engagement라면 미국에서는 최소 연간 삼억 오천만에서 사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수익을 올렸을 것이다. 엔비에이 중위권 슈퍼스타 이상의 글로벌 파급력이다. 중국과 일본의 반응은 더 뜨거웠다. 중국 매체들은 연일 이렇게 표현했다. 안세영은 이제 경제 현상이다. 한 명의 선수 때문에 광고 시장이 움직인다. 중국 여성 스포츠의 기준을 다시 써야 할 순간이다. 일본은 특유의 데이터 중심 분석으로 세영 임팩트 인덱스라는 지표를 따로 만들어 평가했다. 그 결론은 명확했다. 한국은 역사상 가장 완성도 높은 슈퍼스타를 배출했다. 미국은 배드민턴 종주국도 아니고 전통적인 인기 종목 국가도 아니다. 그럼에도 미국 스포, 스포츠 경제지, 티비 채널, 유튜브 스포츠 해설자들까지 안세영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다. 에스비에이는 이렇게 표현했다. 표현했다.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투자는 지금의 안세영이다. 그녀의 영향력은 이미 스포츠 비즈니스의 상한선을 벗어났다. 보고서에는 가상의 시나리오표도 포함됐다. 나이키 혹은 아디다스 글로벌 모델, 코카콜라 슈퍼볼 광고 출연, 메이저리그 구단과의 콜라보 캠페인, 넷플릭스 스포츠 다큐멘터리 시리즈 제작. 이는 상상이 아니라 실현형 가능성 분석 항목으로 제시된 내용이었다. 압도적인 경기력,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치, 완성된 서사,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는 시장성, 그리고 아직 남아있는 성장 여지, 이 다섯 가지가 동시에 존재하는 선수는 극히 드물다. 에스비에이는 보고서 마지막에 이렇게 덧붙였다. 이런 유형의 선수는 스포츠 산업에서 십 년에 한 번 등장한다. 안세영은 단순한 배드민턴 선수가 아니다. 세계 여성 스포츠 시장 전체를 상향 재편할 계기적 존재다. 한국에도 스타는 많았다. 하지만 경기력, 시장성, 파급력이 동시에 폭발하는 사례는 사실상 처음이다. 한 스포츠 기획사는 내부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우리는 지금 한국 스포츠의 절대적인 한 시대가 열리는 순간을 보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안세영이 있다. 만약 안세영이 미국인이었다면이라는 가정은 사실 이미 현실을 반영한 문장에 가깝다. 그녀의 현재 가치는 미국 기준으로도 이미 최고 수익자 레벨에 도달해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사실은 한국 팬들에게 한 가지를 분명하게 만들어준다. 안세영은 지금 세계 스포츠가 움직이는 이유다. 그녀의 경기는 기록을 넘어 경제를 흔들고 시장을 바꾸고 국가 간 경쟁 구도를 새로 쓰고 있다. YOUNG GOAT. 그리고 그 앞에 붙게 될 또 다른 단어들은 아마도 그녀가 앞으로 만들어갈 미래가 대신 말해줄 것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